자, 저녁 순천향대 갑니다. 순천향대 가보자. 순천향대. 뭐야? 음, 뭐하고 있냐고요? There is the watch in there the baseball. 오케이. 음, 야구 시즌이지? 발야구는 아니겠지? 자, 순수한 남자 순대와 소주 한잔. 여기 약간 당근을 어떻게 속에다 넣었어요. 이런 섬세한 플레이. 청양고추 올려서 쌈장. 아, 르바이트 안 들어와. 자, 군대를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hang over climbing 아니면 음, mountain climbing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왔더니 힘드네요. 자, 뭐 귀, 귀 같은데 귀. 귀를, 귀, 귀를 먹을 때는 이제 노래를 하나 들으면서 먹어요. 귀천도애라고 노래 끝내줍니다. 아, 아, 아. 오마이 갓김치. 음. 어. 어. 상당히 고르락한 칼로리를 소모한 시점이라. 야, 다이어트는 기본적으로, 야, 보여주네? 그러니까 나한테 먹을 거냐고 물어보시죠. 아니, 없는 거보단 있는 게 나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너무 길다. 음. 오늘 많이 주신 게, 음, 주신, 저는 이제 내장 많이 달라고 그래가지고.
순대는 쌈장이에요. 좀 식었는데 데우기 귀찮아. 확실히 아, 겁나 질기네. 순대만 먹으면 너무 빡빡해. 아. 쌈장 좀 올려놓고 이번에는 갓김치도 괜찮지만 그냥 도라미 파김치. 끝났지 뭐. 도라미 파. 저거 보이는데 제가 뭐 응원하는 팀이라고 해야죠. 지고 있나요? 음. 옛날에 막 지면 열받았는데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요. 어. 순대를 확실하게 조금 줬어요. 유당이 많이 줘. 그분도 팔아야 되니까 밸런스를 맞춰서. 음. 아, 질 것 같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자, 허파. 허파가 좀 식감 안 좋아서 싫어하시는 분도 많죠. 그냥 김치에다 먹으면 돼요. 이 꼭 파김치 없어도 everyday 김치.
음, 간 때문이야. 간도 뻑뻑해요. 먹어봐야죠. 음, 요즘 품질이 좋아졌네. 간중은 간이 역시 제일 좋은 건 시간이죠, 시간. 아, 시간이 싫으신 분들은 디간으로 가세요. 음, 이게 완전히 차가워지기 전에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뭐 찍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나? 아우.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데. 음, 음, 음. 만약에 육수가 있다면 순댓국 끓여도 돼요. 음, 아, 아, 어, very tired. 자, 간 때문에 오소리 감투는 아껴 먹어야지. 오, 소리 나요? 오, 소리 나요. 육 소리 나요. 역시 사운드는 돌비 사운드인가요? 돌솥 비빔밥이 사운드 내면 돌비 사운드인데 아시겠죠? 아, 물김치 마무리. 자, 아, 근데 맛도 아시겠죠? 나는 소박해.